음악
Fifteen. Ten. Five. スタート、シャドウウォーカー。バトルボイス。リタニー。連関系。
어, 저 맞겠다.
ダマシエンボルデン。オショー。
어, 글쿨이 왜 이렇게 밀리나 했더니
マナシフト。
오시온에 당했다. 핸드님,
展開戦術。ハルオーネ。
구석 아니에요?
어,
있다. 넉백.
ホルムギャング。
오!
ダマシホルムギャングさん、に、いち。
힝. 꼼꼼 안 썼어.
ビエルゴ。
미사일 보세요.
クルゼードスタンスレデイ。ディバインベール。イダマーカー。アーゼマ。
바다로만 아홉 시로 가세요. 바다로.
運命の輪。
러브님.
シャドウウォーカーレデイ。ルシドドリーミングレデイ。
거긴 위험한데. 어, 음.
連関系。エンボルデ。シャドウウォーカー、マナシフトレデイ。
끝나고 문어 산개.
オショー。ハルオーネ。
문어.
展開戦術。レデイ。フェイコブナント。ハルオーネ。アドル。
열두 시 보세요. 한 시.
ユグドラシル、ハルオーネ。
침묵.
거리 주세요. 언니님
와, 여기 어디야?
シェイクオフ。ディバインベールレデイ。バトルボイスリタニー。魂運命の輪。
에어포스죠?
マナシフト。
하고.
비행기.
左略。ルシドドリーミングレデイ。
어, 바람진, 아잉.
クルゼードスタンスレデイ いち。
말하려고 했는데 맞았어.
シャドウウォーカーレデイ。シャドウウォーカーアドルレデイ。
만화이동 모르고 기자님한테 줬다. 짤 조심.
빨리
두 시 쪽 좀 피 많아요. 저 이제
展開戦術。レデイ。
제가 위에
フェイコブナントレデイ。
이제 팽버.
바이러스 이거 이거
エンゴルデ。
네, 바이러스예요.
転 換系。
여분님 거기
맞아요.
다리 다리 미리 미리 바이러스
가운데 있으세요.
プラボーク。
벌칸비!
그 두 분도 탱커랑 힐러님도 그 겹쳐 있어요.
생일을 주셨어요.
プラボーク。シャーク。ダマシ。
근딜 거, 근딜 거 바이러스 바로 받아주세요.
イダマーカ ー。
합류하면은.
左略。アーゼマ。
여부님한테 있어요, 지금. 가요? 나이스.
이제 가셔도 돼요.
제가 받아버렸어요. 방향
クルゼー ドスタンスレデイ、ディバイン
어, 너무 아프다.
제 거 누가 받아주세요.
ベール。
벌판이
누가, 벌칸님, 학, 가서 학자님한테 줘요.
방향
シェイクオフ。
첫째님, 그, 시간 팔 초 되면 저한테 오세요.
マナ シフトレベイ。
애쉬님한테 선물 줘야지.
빨리 줘.
메가빔 나올 거예요. 혼란 메가빔.
나갔다, 드디어.
ビエルゴ。ルシドドリーミングレベイ。
나와요. 차라리 나한테 쓰는 게 좋아요.
シャドウォーカーレベイ。
핸드님 고수야?
위에 가요? 네?
핸드님 고수냐고.
아니, 딱 텐드님 보고서.
어? 나 혼란 안 걸렸는데?
이렇게
왜 혼란, 혼란이 안 걸려요.
모임 이거?
네. 가만히, 이거 녹색, 녹색 나오면 가만히.
가만히 있으세요, 가만히.
아니, <laughs> 가만히 있으라니까.
코코넛!
ユグドラシル。シャ ドウォーカー。
이거 탱커, 탱커. 탱커 살려주세요.
끊었어요.
철책, 철책, 철책.
リタニェイ、パリセード。
이거 뭐예요, 기믹?
バ トルボイス。
기믹 뭐예요?
네, 광길 다음에
ダマシ。
그거, 아까 카피한 거.
뭐예요? 문어예요?
문어 카피.
문어예요, 문어.
문어 상계, 문어 상계, 문어 상계.
문어 삼 개, 문어 삼 개.
문어 상계하세요.
네, 바로 오세요, 바로.
変換系。
바로, 바로 나와요, 여긴.
열두 시 봐야 돼요.
네.
이거 그리고 까는 거 자기 깔아야 되는
テンボルゲ。
제가 왼쪽으로 갈게요, 네. 핸드님.
그거 저는 위에, 위에, 위에 깔 수밖에 없어요, 저는. 빠지려면, 딜, 좀, 딜 좀 하려면.
제가 왼쪽으로 가면 돼요. 괜찮아요.
オショー。ハルオーネ。
교수님 뒤에 조심해요. 나을 것 같긴 한데.
메가빔, 메가빔.
テイコブナント。
광역.
アドル。運命の 輪、ディバインベールレベイ。
문어 나오죠, 이제.
응.
クルゼ ードスタンスレベイ。
문어 나오는 곳으로 모여요, 다들. 거기 나오면.
어디지? 한시인가? 아래인가?
マナシフト。
아래에요.
아래.
일곱 시고
プラボーク。
네. 제, 제 뜨면은 바로,
이동할 건데
전진. 전진, 전진.
이동 이거는 좀 어려워요.
올라가요. 대각선으로 올라가요.
오는 거 끝까지 봐야 돼요.
까지 가요.
올라오는 거 있어요.
저기 맨 끝에 가는 거 있어요.
거기 조심.
양쪽에서 다 오고 있어요. 양쪽에서 다 와요.
ルシドドリーミングレベイ。
네, 지금
조심, 조심.
미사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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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사일 끝까지.
어, 아유.
됐어요, 됐어요.
オショー、ユグドラシル。
이거 하고 도서관 다다르마 둘 중에 하나예요. 뭐 나오는지 보세요.
ユグドラシル。
다다르마 덕, 아니, 아니.
ダマシ。
아다르마.
도서관이다, 도서관.
아예, 도서관, 도서관. 제 쪽으로 오세요.
전, 전질 편이
이거 뛰어야 돼요.
뛰어요.
전질 켜시고.
없겠다.
원딜 없을,
빨리 가요.
아, 전질 없는데 이거 어떡해.
가요, 바로 가요.
シャ ドウォーカーレベイ。
이거 녹색 가만히, 가만히 있어요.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가만히.
딜하시고, 딜하시고. 네, 나이스.
좋아요, 좋아요. 뚫 나와요. 제가 limit 쓸 거예요.
シャドウォーカー。
インビン シブル。
광역 세 번 올 거예요.
アッシュリクライザル。
빠르게 잡아주세요.
アドルレベイ。シェイクオフ、運命の輪。
그래요, 그치. 이거 쫄, 쫄 빨리 잡아야 돼요.
パリセードレベイ。
피가 좀 많아.
展開戦術、アーゼマ。
광님의 썼어요. 저예요.
クルゼードスタンスレベイ。
짧아니.
連環系。
쫄 마무리 됐어요.
이게 뭐예요?
메가빔 다음에 넉백이에요.
シェイコブナントレベイ。
다다루마.
아, 바다로 맞아? 그거 외곽에 깔고 하는 거 잘해요.
넉백 대비해서 손님한테 그 쉴드 좀 걸어.
ダマシ。
됐어요, 됐어요. 이거 왼쪽 대각선으로 밀리세요.
マナ シフトレベイ。
왼쪽 대각선.
エンボルデ。
바다로 맞아?
음.
ホルムギャング。オショルムギャングさん、に、ハルオーネ。
외곽에 잘 깔고.
자기 가만히!
아이고, 딜, 딜,
자기 아토믹 레인 까는 자리로 가세요.
외곽에 잘 깔아야 돼요.
マナシフト。
미사일 끝까지 봐요.
우, 이건 아니잖아.
아, 이거 미사일 좀 위험한데.
ル シドドリーミングレベイ。
요것만 끝까지 봐요.
여분님 조심.
나이스.
됐어요.
끝까지 봐요, 끝까지.
가는 거 끝까지 보세요.
끝까지 확인.
네, 다 했어요.
이제 비행기인가요, 비행기?
네, 에어포스만 남았어요.
에어포스 마지막이에요, 이거.
左略。
비행기 복귀할 때 다이너마이트 조심해요.
메가빔!
메가빔.
左略。ダマシ。
에어포스.
ユグドラシル。
일단 이거 광역하고.
アッシュリクライザルシャドウウォーカーレベイ、シャドウウォーカー。
運命の輪。
시너지 마지막에 쓸게요, 전.
멀리.
비행기, 비행기.
빨개지면 멀리. 가만히.
가만히.
이거 안 죽으면 딜 엄청 충분하니까 죽지 마세요.
미사일 쫄 나올 거예요, 미사일 쫄.
展開戦術。
아침 말고.
レベイ。
쫄 나오는데 다이너마이트 밟지 마세요.
トルバグール。
네.
ハルオーネ。
쫄 안전하게 잡고.
미사일 없으니까 안전하게 잡아요.
이거 딜 도와주세요. 네.
저 탱버스터도 와요.
이거 하고 광역이니까 바로 그거
다른 쪽 피 많아요, 다른 쪽, 다른 쪽 피 많아요.
連環系。
해주세요.
마무리, 마무리 좀 하죠.
네.
エンボルデ、シェイクオフ。
네.
ダマシ。
네, 시너지 돌릴게요.
リタニー。
네.
다 왔다.
バト ルボイス。
이걸 limit 써, 써주세요. 마지막에.
잡았다.
아,
ワールドレードスタンスレベイ。
잡았겠지?
잡았겠지?
マナシフトレベイ。
잡았겠지?
야, 잡았냐? <laughs> 아,
잡았다.
아이고.
힘들다, 씨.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이제 내일 사 층 가면 되겠다.
ルシドドリーミングレベイ。
뭐.